자, 풀어볼게요. 보세요. 어, 얘들아, 이거 엄청 쉬운 문제야. 잘 그려보면 그냥 바로 나와. 보세요. 음. 근데 얘들아, 일단 구하고자 하는 게 이렇게 생겼어. 너 이거 오랜만에 나왔다. 미션이 뭐야? 선분 피큐의 길이를 A로 표현하세요가 미션이야. 그러니까 보자마자 아, 피큐의 길이를 A로 표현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피큐의 길이는 얘야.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뭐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난 이걸 A로 표현하는 게 미션인 거야, 얘들아. 그러려면 A랑 B의 관계식 하나만 있으면 돼. A와 B의 관계식. 그래서 이 넓이가 삼십육이다 해서 A랑 B의 관계식이 생기겠지. 해볼게. 어, y는 x제곱을 그리면 뭐 이렇게 되는데 피큐가 어디 있는지 몰라. 너희 그냥 대충 너희 보기 좋게 이렇게 찍을게요. B가 더, Q가 더 오른쪽에 있기는 해야 돼. 조건이 있어야 얘들아. 그래서 어, 점 피큐를 뭐 그림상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보고 직선 피큐를 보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선분 피큐랑 이 차 함수랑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 삼십육이다. 이 면적이 삼십육이다 해가지고 B랑 A의 관계식을 구할 건데, 그러려면은 직선 피큐의 방정식이 필요해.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자. 피큐 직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건데 기울기부터 A와 B로 표현해보면 기울기는 b-a분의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지. 그래서 a 플러스 b, a 플러스 b로 하자. 가 돼. 그럼 기울기랑 지나는 점 아무거나 써도 돼. 그럼 y는 이렇게 직선이 결정났어. 어, 정리 좀 해줄게. 그러니까 직선이 a와 b로 표현됐어. 정확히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b 이렇게 심플하게 나오겠죠. 자, 삼십, 넓이가 삼십육이다 합시다. 삼십육은 integral 몇부터 몇까지? a부터 b까지. 얘가 위지? 여기서 포물선 빼면 돼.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거 얘들아 우리 공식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겠지? 포물선이랑 직선으로 깔끔하게 갇혀 있잖아. 그래서 공식 써주면 되더라. 이거 공식을 그래서 안 쓰면 계산이 너무 길어져서 써야 돼. 자, 육분의 얼마? 일 풀어보세요. 그래, b마 a의 세제곱이야. 그래서 b마 a 값 결정 났지, 지금. 이게 지금 이항하면 육의 세제곱 될 테니까 육이지. 그래서 b에다가 a 플러스 육 대입해서 그냥 a로 표현하면 끝나는 거예요. B에다가 a 플러스 육을 대입해서 대입, 대입하면 a로 표현됐고 a로 표현된 거 넣으면 극한 문제로 바뀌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겠지. 음.
그럼 바로 공식으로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도 되지. 그러니까 이거 구할 필요가 없잖아요 하는 거잖아. 맞아, 구할 필요가 없기는 해. 근데 그럼 왜 굳이 구했냐면 어 사실 우리 얘들아, 여기서 넓이로 바로 넘어갈 때 공식 쓴 거잖아. 어차피 공식을 쓰긴 하는데 중간 과정을 조금 그래도 메꿔 놓은 거야. 그러니까 너 이게 너무 시간 없으면 어차피 교점이랑 다 알았으니까 영향 안 주겠다 해도 괜찮아. 어, 그러니까 이런 과정, 여기 이 박스 과정 하나도 없이 얘가 먼저 바로 나오잖아요란 말이었는데 가능한데 이 정도는 연습했나 얘들아? 서술형에서 너 이거 공식만 바로 쓰면 감점일 거야. 학교쌤한테 좀 물어봐라, 이거 공식 써도 될지. 근데 일단은 내가 말하는 건 무조건 쓰- 확실하게 써. 확실하게 쓰고 연습을 해. 그리고 서술형에서만 조금 서술을 어떻게 할까 의, 그 정도의 문제야. 일단은 이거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공식이에요. 우리 하면서 엄청 도움되잖아. 다음 거 볼게. 그러니까 몇 가지 성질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놔야지 시험 때 좀 시간이 많이 세이브 돼, 얘들아. 이건 필수야, 방금 한 공식은. 어, 자, 다음 상황에서 A랑 B랑 넓이가 똑같대. 이차 함수야. 보세요. 이차 함수에서 얘랑 얘랑 넓이 똑같을 때 여기서도 이제 공, 생기는 성질이 있는데 선생님 성질 안 쓰고 풀어볼게 한번. 자, 그러면 넓이 똑같아요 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얼마야? 영이지. 그걸로 문제를 풀어 보통. 여기랑 얘랑 넓이 똑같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영이야 하면 되는 거야. 그렇게 문제를 풀면 연산이 그나마 쉬운데 그 이 방법의 지금 단점은 뭐냐면 여기를 찾아야 되겠지 그럼. 찾거나 K로 표현하거나 해야 되겠지. 얘들아, 여기 K로 표현하는 게 는 영 해가지고 근의 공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럼 너무 지저분하잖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아까 대처법 알려줬는데. 문자로 잡아버리면 돼 얘들아. 어... A 싫으니까 small a로 잡을게 그냥. 괜찮아? 그러니까 얘들아, K로 표현할 수 있는데 너무 더러우니까 그냥 A로 잡고 연립으로 접근하면 돼. 자, 해볼게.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A까지 얘 가 얼마여야 돼? 영이어야 돼. 자, 그리고 내가 A로 잡은 순간 관계식이 생겨. 말해봐. 그래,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K는 영이지. 그래서 이렇게 관계식 하나 생기고 이거 해석하면 A랑 B의 관계식 생기니까 문자 두 개, 식 두 개가 출제자 의도일 거예요. 자, 계산까지 한번 보여줄게, 얘들아. 너 연산 헤매니까. 양변에 이 곱할게요. A가 영이 아니라는 확신은 있으니까 양변을 A로 나눌게. 여기다 쓸까? 그러면 문자 두 개, 식 두 개 적당히 연립하면 되겠지. 위에서 두 배에서 위에서 아래 빼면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문자 끝났죠. 괜찮아? 이게 의도야, 출제자. 자, 그런데 선생님 여기서 이제 성질 하나 알려줄게. 이거는 엄청 많이 나오진 않고 많은 문제에다 적용할 수 있는 성질은 아니야. 딱 이 그림에서만 쓸 수 있는 성질인데 이 그림에서는 되게 유용하니까 알려줄게. 이 그림이라는 건 뭐냐? 반드시 포물선이어야 되고 어, 얘랑 얘랑 넓이가 똑같아야 돼. 그래야만 쓸 수 있는 공식, 어떤 성질이야. 어떤 성질이 있냐면 포물선이니까 이렇게 대칭될 거 아니야, 얘들아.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은 건 당연히 인정이지? 괜찮아? 하준아, 역강의실 잠깐 들어가 있어. 이 길이 똑같은 거 인정이지? 이 길이까지 똑같아. 그런 성질이 있어. 얘들아, 증명을 하면은, 증명을 해보면은, 너, 우리 책에 증명이 지금 돼 있는데, 이게 몇 번 유형이니? 너 이거 문제 있는 유형 봐봐. 이백삼십삼 페이지 봐봐, 얘들아. 이백삼십삼 페이지 위에 보면 증명이 되어 있어. 그냥 연산에 불과하기 때문에 내가 연산하지는 않을게, 얘들아. 뭐 이렇게 그냥 계산해보면 그런 성질이 무조건 생겨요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책에는 지금 이 길이가 이 길이의 두 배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거 일 대 일 대 일로 외우는 게 좀 더 편해, 외우기. 봐봐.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얘들아, 이거 지금 축 결정 나 있는 거 보여? 폭 얼마야? 육분의 일이지. 됐어? 그럼 이거 얼마겠어? 십이분의 일이지. 그럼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이, 십이분의 삼. A가 십이분의 삼이야. 끝났어. 그래서 A, A 값은 결정 났고, 그럼 이거, 이 점을 지나요 해버리면 돼. 이 점을 지나요가 더 좋았겠다. 다시 육분의 일, 여긴 얼마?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일, 일을 지나, 영을 지나요 해버리면 끝나는 거야. 괜찮아? 그러니까 이 문제 유형에서 유용하기 때문에 이 정도 성질은 기억해 놓자. 얘를 뚝딱 풀게 해줘. 다시 해볼게.
축이 육분의 일, 여기 대응하는 수 십이분의 일. 그러면 어, 이 점의 좌표가 십이분의 일, 영인데 지나요 하면 바로 K 결정 난 거야. 그러니까 몇 초면 풀게 해주지. 계산 길게 해야 되는 건데 원래. 그러니까 유용하니까. 근데 얘들아, 이걸 내가 전에 안 알려준 이유가 뭐냐면 이 성질은 여기서만 딱 쓸 수 있는 거야. 이상한데 얹어 쓰지 마. 얘랑 얘랑 넓이 똑같을 때만 이 길이 이 길이 같은 건 맨날 되는 거고 이 길이 이 길이까지 똑같아지는 거죠. A랑 B 넓이 같을 때만. 얘도 얘들아, 이게 연산으로 풀면 엄청 오래 걸리는데 저 성질을 쓰면 엄청 그래도 좀 쉬워. 자, 다음 상황에서 지금 모르는 게 좀 많거든. 이렇게 물어보면 선생님 봐봐. 얘들아, 이렇게 분수꼴로 물어보지? 그러면 끝까지 문자가 안 나올 때가 많아. A는 끝까지 안 나오고 그 대신에 뭐 예를 들어서 오에이고 칠에이야. 그럼 답은 나오잖아. 이런 경우가 많아. 그러니까 여기서 너희 구하는 것에 집중해 봐야 돼. 이렇게 특이하게 물어보면. 어... 자, 지금 에스원과 에스투의 넓이가 똑같대. 그럼 딱 우리 아까 그거 쓸 수 있는 상태야. 지금 바로 적극적으로 써볼게. 자, 포물선의 축, 이 길이 같은 건 자명하고 맨날 그렇고, 넓이 에스투랑 에스원 넓이 같으면 여기까지 똑같다 하면은 뭐가 편하냐면 얘들아, 지금 축이 결정나 있거든? 이거 A로 묶어가지고 축 생각할 수 있지? 축 얼마야? X는? 이야, 쫄지마. 그럼 여기 대응하는 수 얼마야? 일, 여기 대응하는 수 얼마야? 그러니까 문제가 엄청 쉬워지는 거예요. 에프엑스 잡아봐 얘들아. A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이겠지. 자, 이거 보자마자 두 가지 하고 싶어야 돼. 해봐. G 영은 영, G prime X는 에프엑스야. 그러면 G prime 육이라는 건 에프육이죠? 에프육이니까 육 대입하면 삼, 오, 십오. 십오에이야. 그럼 지육을 구해야 되잖아 얘들아. 어, 지육이라는 건 뭔가 딱히 좋은 게 없어. 여기 계산을 다 해야 돼. integral 영부터 육까지 에프엑스, 에프티 해야 돼. 전개해서 쓰자. A, X, T다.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삼 디티 하면 되는데 얘들아, 이게 결국 무슨 A 이렇게 돼서 끝난 거잖아. 얘들아, A는 앞으로 빼놓고 다녀. 계산 어렵게 하지 말고. 그래서 A 앞으로 빼서 이거 지금 숫자인 거 인정되니 얘들아?
숫자가 인정돼? 그래서 이 숫자 여기다 넣으면 끝나는 거야. A 계속 달고 다니지 말고. 그러니까 A로 묶고 여기만 이쁘게 딱 계산해가지고 넣어버리면 끝나잖아. 여기서 A를 다 전개된 걸로 정적분 하고 있지 말고. 그래서 A가 끝까지 안 나온다. 그러니까 너희가 A 구하려고 하면 망해. 못 구하기 때문에. 옆 강의실 잠깐 들어가 있어. 옆 강의실 들어가 있어. 어, 어. 자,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응? B는 나왔, B는 어, 삼에이고 A는 어떻게 구해? small a는? 일단 A랑 B의 관계식은 생겨. 어, B, B는 삼에이야. 근데 A 자체를 구할 방법이 없잖아. 일,영을 지나요 한다고? 이거랑 도, 식이 똑같은 식이 돼버려. 돌아버려. 일,영을 지나요랑 삼,영을 지나요가 같은 식이야. 해봐, 손으로 해봐.